안녕하세요, 풀꾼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한번 민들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뭐 박사도 아니고 어, 그렇지만 어느 정도 기초적으로 어, 우리가 이제 민들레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 약성이 무엇이 있는지 예, 좀 모르는 사람들은 한번 들어보시고 예, 참고해서 어, 이렇게 건강에 도움이 되길 예, 그러는 예, 바람입니다. 자, 그럼 오늘 민들레 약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면요, 예, 실리마린이라는 예, 성분이 들어있어서 예, 간 기능을 예, 회복시켜주고 우리가 이제 간세포라든지 아, 이렇게 새롭게 예, 이렇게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민들레 하면 첫 번째로 예, 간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죠. 예, 그 다음에는 예, 간에 좋고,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장, 예, 위장이나 장에 좋은 예, 그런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. 아, 제가 뭐 꼬들빼기나 썬바위 같은 거 이렇게 방송에서 할 때도 이렇게 이제 잎을 뜯어 보면 이렇게 하얀 좀 진액이 이렇게 나오는 어, 그런 약초들이 있는데요. 어, 대부분 그런 이제 약초들의 어, 효능은 뭐냐 하면 뭐 염증 제거 이렇게 그런 쪽하고 우리가 이제 장에 좀 도움이 되는 예, 그런 예, 성분이라고 예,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. 음, 민들레는 이제 종류가 노란 꽃이 피고 또 흰 꽃이 피는 예, 두 가지 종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흰 꽃이 피는 민들레를 토종 민들레라고 해가지고 예, 요즘에 이제 자기 텃밭이나 아, 이렇게 밭에다가 이제 재배하는 사람도 있고 한데, 아, 지금은 이제 이건 뭐 미국이나 아메리카에서 들어왔다고 그렇게 이제 전해져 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약성이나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무래도 토종이 좋다고 해서 뭐 선호하시고 하시는데, 아, 주로 이제 밖에 나가 보면 다 대부분 다 이렇게 노란, 예, 노란 꽃이 핍니다. 예, 그래서 뭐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어, 민들레 이제 노란 민들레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확산된 지가 뭐 수십 년이 지나고 그런 상황에서는 예, 크게 약효에는 차이가 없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우선적으로 이제 선호는 하겠죠. 그래도 토종 민들레니까. 예, 그렇지만 이제 지금 봄철이고 또 약에 쓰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예, 제가 참고하시라고 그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노란 꽃이나 흰 꽃이나 민들레는 약성이 큰 차이는 없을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되고요. 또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당뇨에도 도움이 되고 예, 그런 성분이 있습니다. 예, 그런데 이제 좀 주의할 점은 어, 성질이 민들레 같은 경우는 아주 차기 때문에 예, 이렇게 이제 어, 이렇게 속이 좀 냉하거나 찬 분들은 좀 이렇게 대추라든지 생강 요런 것들을 넣어 가지고 같이 달여서 이렇게 복용하시면 예, 좀 완화되는 예, 그런 어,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
자, 그렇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이제 민들레 특징 중 하나가, 예, 이게 이제 약성분이 이렇게 위로 자라는 뭐 줄기나 잎, 꽃보다는 예, 뿌리 쪽에 많기 때문에 지금 채취하시는 분들은 예, 뿌리까지 같이 채취해 가지고 잘 말려서 이렇게 달여 드시면 되겠습니다. 뭐 다른 약재들을 방금 말, 말씀드렸듯이 좀 섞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. 음, 민들레 같은 경우에 참 어, 이렇게 봄에 이제 꽃이 피고 좀 있으면 이제 홀씨로 이렇게 씨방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보죠. 그럼 민들레 뭐 홀씨가 되어서 뭐 그런 뭐 시도 있고 그런데, 민들레 꽃 참 이쁩니다. 색깔이 아주 노랗고, 자, 건강에도 아주 도움이 되는 민들레, 음, 여러분들 지금 채취해서 잘 말려서 어, 보리차 대용이나 이렇게 끓여 드시면 뭐 약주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간, 뭐 간은 꼭 술을 먹어서 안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음식 이런 거 있죠. 뭐 공해라든지 우리가 이제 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안 좋은 걸 먹었을 때는 예, 술 안 먹어도 간이 좀 피로하고, 예, 이렇게 지쳐 있거나 간이 좀 손상 어, 된 분들도 계신데, 어, 민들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느 분들이라도 이렇게 물 끓여 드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뿌리를 캐다 보면 특징 중 하나가 뿌리가 민들레는 아주 깊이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뿌리 전체를 다 캐지를 못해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뿌리가 음, 다시 올라와서 이렇게 잘 이렇게 죽지도 않고 그런데 생명력이 아주 강하죠. 예, 생명력이 강한 만큼 예, 약성도 좋다고 이렇게 생각되는 그런 약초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지금 온 들판이나 산에 아, 이렇게 약초들이 한참 올라오는 시기인데 뭐 귀한 약재라고 꼭 이렇게 좋은 게 아니라 이게 흔한 것들이 약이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참고하셔서 민들레 한번 이렇게 올해는 좀 캐서 말려 가지고 음, 한번 약으로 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풀꾼이었습니다.